안녕하세요. 이화여자대학교의 유승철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성공적인 브랜드 스토리를 만드는 그 원칙 두 번째 세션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특히 이번 시간에는 아리스토텔레스가 강조한 3단 구성의 원칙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긴장과 긴장 완화의 원칙을 중심으로 효과적으로 브랜드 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방법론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번 시간에 배울 학습 목표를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브랜드 스토리텔링에서 긴장을 만들고 또 긴장을 해소하는 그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브랜드 스토리텔링에서 3단 구조라고 하죠. 도입부, 그리고 긴장, 그리고 긴장 완화로 이어지는 이 3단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브랜드 스토리텔링에서 동정과 공감의 차이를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개가 좀 비슷해 보이지만요, 정말 다른 차이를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브랜드 스토리는 공감을 만들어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중요성에 대해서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긴장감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스토리는 드라마가 있어야 합니다. 드라마의 그 근본적인 그런 특징이 뭘까요? 긴장입니다. 긴장. 긴장이 안 되면 지루하고 집중을 못하게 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드라마의 그 근본적인 특성은 바로 오르고 내리는 것입니다. 긴장을 하고 긴장이 완화되고 긴장을 하고 다시 완화되고, 결과적으로 스토리를 통해서 긴장과 긴장 완화를 반복시키도록 하는 것인데요. 사실 살아가는 것에도 긴장과 긴장 완화가 잘 되지 않게 되면은 정말 지루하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인 것이죠. 네, 여러분들이 아마도 잘 알 수 있는 영화를 통해서 긴장과 긴장 완화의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이 장면은 영화 터미네이터라는 그런 영화에서 나오는 장면입니다. 보시면 앞에 있는 그 기계인간과 그리고 여기 타고 있는 소년의 얼굴이 보이는데요. 상당히 긴장이 만들어지는 그런 명장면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장면 속에서 아마 관객들은 여러 가지 긴장감을 느끼고 이거 어떻게 될까 조바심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장면을 가지고 그냥 긴장이 이어진다면 불안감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겠죠. 이 긴장을 조금 더 풀어줄 수 있는 어떤 장치가 있다면은 이것처럼 어떻게 긴장이 해소가 되고 스토리로서 좀 가치를 가지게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어떤 유머 콘텐츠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요. 사실 이런 긴장과 긴장 완화의 법칙은 광고, 마케팅, PR, 기타 분야에서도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긴장감이 생성과 감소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의도적으로 긴장감을 만들고 그 긴장감을 감소시켜가면서 사람들에게 어떤 흥미를 더 느끼게 만드는 것이죠. 이 광고 소비자 마케팅 이런 맥락에서 이 긴장감과 긴장감의 해소는 문제의 해결과 문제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끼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텐데요. 이 문제들을 브랜드의 구매를 통해서 해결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인과관계에 대한 여러분들이 이해가 좀 필요한데요. 인과관계라고 하면 영어로 causality라고 보통 부르죠. 결과적으로 이 행동의, 이 현상의 그 원인이 바로 무엇인가를 추론해가는 것이 바로 인과관계의 추론인데요. 인과관계의 추론을 잘 설명하는 것이 바로 귀인 이론입니다. 귀인 이론이라고 하면 attribution theory라고 보통 불리는데요. 그런데 이 원인이 바로 내부에 있는지 외부에 있는지 안정적인지 불안정적인지에 대한 사분면을 통해서 우리가 찾고 있는 원인의 그런 성격을 추론하는 그런 형식의 이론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것은 그럼 내가 그 공부를 못한 이유, 내가 어떤 거를 못한 이유, 이런 것들을 내부 귀인을 하는 경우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것을 외부 귀인하게 만들어서 외부 귀인은 바로 브랜드의 구매로 이어지게 만드는 그런 프로세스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마케팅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한번 예를 들어보죠. 자, 이것은 아마 모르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MC 스퀘어라는 뭐 학습 능력 향상기, 이런 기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도 하나 구매했다가 망가뜨린 경험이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 기계를 쓰게 되면은 막 눈에서 빨간불이 왔다 갔다 거리면서 집중력 향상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귀인으로 설명할 수가 있을까요? 이것을 쓰고 있는 아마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구매를 하는 것이 내가 공부를 못한 이유는, 집중을 못한 이유는 이 기계가 없어서 그럴 거야, 이렇게 귀인을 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공부를 못한 이유를 외부 귀인하게 만들고 외부 귀인에 대한 문제를 브랜드 구매를 통해서 풀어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바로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릴 것은요, 바로 3단 구조인데요. 우리도 알고 있는 아리스토텔레스라는 희랍의 그런 철학자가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좋은 그 스토리는 3단 구성을 가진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비기닝, 시작, 미들, 중간, 엔드, 종결 이렇게 구성된다고 합니다.